예,
어, 대표가 돼서 돌아왔네.
예, 대표가 돌아왔습니다.
대표가 돼서 돌아왔네. 저기 뭐요?
제일 오랜만입니다.
아,
아이고, 고모님.
저기 뭐야? 어, 형.
어, 예.
그 대표님? 예.
예, 예, 예. 최고위원회 하신 모양이네요.
네.
이제 앉으십시오, 고모님. 앉아요, 저.
유성엽 대표
아, 좀 늦으, 케이티엑스에서 이제 도착해가지고 좀 늦으셨네. 용산역에 금방 내리셨네요.
대변인 대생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해보는 거라 제가 먼저 이야기를 해야 되겠네.
이제 그래요. 뭐 이산가족 상봉 이라고 생각하고 아마 언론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은데, 예, 이제 명절도 되고 또 어, 서울 갔던 음? 또 가족들이 다시 또 고향에 와서 만나고 그런 철인데, 이산가족 상봉의 그런 정신으로 또 어, 어떻게 앞으로 어, 정치를 해갈지 얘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최경환 대표, 대안신당 당대표가 되신 것을 축하. 평화당에 있었으면 대표 되려면 좀 걸리는데 금방 대표가 되셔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로 한번. 자, 박수 한번 치죠.
감사합니다. 박수까지 받아서. 예, 저는 대표님께서 이렇게 크게 환영해 주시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때 민주평화당 창당하고 어, 이 방에 입주하고 또 저기 뒤에 있는 김대중 대통령 사진을 걸면서 이렇게 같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 저희들이 일요일 날 대안신당을 창당했습니다. 어제 대표님께서, 정동영 대표님께서 전주에서 정치개혁 시민보고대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아, 이번에 사 플러스 일로 어, 어, 아쉽지만 예, 조금이라도 비례성 대표성을 높인 준연동형 선거제 개혁이 이루어진 것은 그 공헌의 절반은 아마도 정동근 대표님, 민주평화당의 몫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만큼 정치개혁을 앞장서 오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사프라실이라고 하는 것이 앞으로 국회가 얼마나 어떻게 하면 생산적일 수 있는가 하는 개혁벨트, 개혁연합의 그 모습도 보여줬고 국민들도 상당히 그 박수를 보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희 대안신당 창당, 아, 저, 저희들이나 우리 민주평화당에서도 거대 양당의 패싸움 정치 그리고 적대적 공생 정치를 비판해 왔습니다마는 동시에 이렇게 뿔뿔이 흩어진 중도 개혁 세력의 현상에 대해서도 분열상에 대해서도 국민들은 동시에 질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과거의 아픈 기억들도 있고 앙금도 있지만 털어내고 정치적인 결단을 할 시점이 도, 돌아오지 않았는가 생각합니다. 에, 우리 대안신당은 에, 그렇습니다. 통합을 통해서 이번 총선에서 의미 있는 성과를 내고 민주당 혼자만이 할 수 없는 사기 개혁 정권의 재창출의 기반을 이번 선거에서 놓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그동안 오랜 경륜을 가지고 정치를 해오신 우리 정치 지도자이신 정동근 대표님께서 이 상황들을 좀 이끌어 주시고 또 끌어가 주시기를 바라고 많이 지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시간이 급한 측면도 있어서 많은 좋은 지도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또 환영합니다. 음, 호남이 없으면 어떻게 조선이 있겠느냐 하는 이순신 장군 말씀을 빌린다면, 사실 호남이 없으면 개혁이 어,
늦게 와가지고 말씀 중에 대표님 말씀 예.
음, 괜찮아요. 어, 그러니까 호남의 개혁 정신이 대한민국의 개혁을 이끌어왔고 또 뒷받침해왔고 어, 등불 노릇을 해왔습니다. 자, 어, 어, 지금 이대로가 좋다고 하는 그런 세력들도 있지만 우리 국민의 절대적 요구는 개혁입니다.
어, 민주평화당의 존재 이유도 개혁에 있고 한국사회의 개혁, 정치개혁에 있고 대안신당도 어, 개혁을 추구하는 정당으로 탄생했습니다. 지금까지 주력해왔던 것이 선거제도 개혁을 핵심으로 하는 정치개혁이었다면 어제 오늘 이제 이 본물처럼 터지고 있는 이른바 부동산 개혁 문제, 이게 삶의 문제에 있어서는 정치 개혁보다 훨씬 더 다급하게 발등에 떨어진 불입니다. 우리 최경환 대표는 그런 전반기에 국토교통위에서 같이 활동하면서 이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 어, 서로 그 협조를 하고 그리고 정부의 실정을 질타하고 했습니다만, 대표적으로 지난 삼 년, 정부 출범하고 삼 년 양극화와 불평등이 사실상 더 벌어져 버린 것은 부동산 정책의 실패에 있습니다. 정치가 고담 줄론보다 국민들에게 더 절실하게 다가가는 것은 먹고 사는 문제고 집값, 땅값입니다. 근데 이 정부는 부동산을 잡을 그런 어, 진용을 갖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그런 대안과 정책을 갖고 있는 야당들과 머리를 맞대고 상의해야 합니다. 어, 부동산 정책, 핵심은 잘못된 정책을 인정하는 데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이 정부 출범하고 바로 민간 임대사업자 장려 정책을 폈습니다. 전형적인 토건관료에 포획된 정부의 그런 실책이었는데요. 결과적으로 이천조의 불로소득이 발생했습니다. 이제 이것을 다시 잡으려면 솔직해져야 합니다. 부동산 정책이 실패했다. 이걸 선언하고 그리고 야당들과 머리를 맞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부동산 정책에 관해서 준비된 정책을 갖고 있습니다. 야당의 의견도 듣고 그리고 잘못한 사람들 문책하고 잘못된 정책을 바로 잡으면 집값은 안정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단추를 잘못 꿰은 정책을 계속 단추를 꿰가면 결국 전체가 삐뚤어지고 엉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최경환 대표가 방문을 해서 언론이 관심을 갖는데 우리 민주평화당과 대안신당이 합심해서 공조해서 어, 서민들의 당장의 고통이고 절망인 청년들의 절망의 원인인 집값, 땅값, 부동산 값을 잡는데 적극적으로 어, 협력하고 공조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 오셨으니까 조배숙 대표님하고 유성엽
조배숙 대표님도 한 말씀.
음, 한 말씀씩 해주세요.
대표님 한 말씀씩 하시죠.
예, 그 손님, 예, 손님이 한 말씀 하시죠.
아까 다 말씀들 다 하셨어요. 아, 그래요? 손님, 뭔 손님?
손님.
<clears throat> 예. 예, 방금 우리 정동영 대표님께서 어, 부동산 문제 말씀을 이제 맨 마지막에 하셔서 제가 앞, 앞부분은 지금 말씀을 다 못 들었고 뒷부분에서 어, 부동산 문제 강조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마는 이 부동산 대책은 음, 공급 측면에서의 이제 대책도 있겠고 또 수요 측면에서의 대책도 있겠습니다마는 공급이든 수요든 그 부동산에 직접적으로 국한해서 하는 부동산 대책은 한계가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어, 부동산 문제가 현재 이렇게 집값이 폭등하고 많은 음, 문제가 있는 것은 어, 계속해서 그 통화량을 늘려오고 이제 경기 부진을 해소하고 대처하기 위해서 한 것이겠죠. 통화량을 늘려오고 또 이자율도 낮추오고 어, 또 재정도 계속해서 어, 재정 지출을 확대해 오다 보니까 어, 막대한 양의 그 유동자금, 부동자금이 어디 갈 곳을 없어서 헤매다가 결국 몰리는 것이 이 부동산에 몰리다 보니까 어, 이 부동산 폭등이 벌어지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 대책의 근본적인 접근법은 이 경기 부진을 해소해서 이런 자금의 투자처를 어, 확보해 주는 것이다. 근본적으로. 어, 그래야만이 이 부동산 문제는 잡히는 거지. 이 그 경기 부진 문제를 해소하지 않은 상태 속에서 뭐 공급 측면이든 수요 측면이든 이게 접근하는 것은 참 어, 근본적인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어떻든 우리 어, 정동영 대표님께서 강조하시고 또 함께 대처하시자라는 그 부동산 문제는 우리 국민들 삶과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저같은 힘을 모아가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우선 우리 민주평화당, 평화당과 또 우리 대안신당이 어, 힘을 좀 모아갈 수 있는 또 더 크게 실질적으로 모아갈 수 있는 그런 대책을 어, 시급히 찾는 게 중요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우리 지금 최경환 대표님 방문 순서를 보니까 지금 현재 민주평화당에 이어서 바로 바른미래당까지 바로 이어지더라고요. 다음 이제 점심 이후에 뭐 정의당 다른 정당들이던데 어, 직전 친정 또 직직전 친정집이 일 번, 이 번으로 이렇게 어, 설정이 돼서 뭔가 이렇게 하늘에서도 뜻을 좀 준 것 같아요. 이걸 뭐 우리가 인위적으로 이렇게 순서를 정했던 것은 아닌데 어, 바로 직전 친정 문제부터 해결하고 또 직직전 친구 문제, 아니 친정 문제를 해결하라고 아마 그 하늘에서 뜻을 이렇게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뭉치면 살고 헤어지면 죽는다라는 오래된 그런 격언을 어, 우리가 한번 되새기면서 어떤 통큰 어떤 결단을 어, 내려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그 참고로 저는 장가를 한 번밖에 안 갔습니다.
친정이 너무 많아서 문제예요.
네. 아, 오늘 이렇게 또 최경환 의원님, 또 유성엽 의원님 귀한 걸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 순간 딱 어떤 생각이 났냐면은, 아, 이제, 이제 몇 년 됐죠. 저희가 국민의당을 나와서 민주평화당을 창당해가지고 제가 초대 당대표가 돼가지고 안철수 대표를 방문했던 그때 그 기억이 납니다. <laughs> 자, 네, 어쨌든, 음, 창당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정치라고 하는 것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의, 예, 국가의 삶을 좀 더 낫게 변화시키기 위한 것이다. 그리고 또, 어, 그러기 위해서는 여야가 그 정책으로 경쟁도 벌이고, 어, 그래서 이것을 서로 균형 있게 끌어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최근에, 어, 저희가 보면 그 여당의 이 독선과 아집이 극에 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권은 지리멸렬합니다. 저는 국민들의 마음을 그 위로를 줄 수 있고 희망을 줄 수 있는 야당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들을 보면은 다 흩어져 있습니다. 자, 그 원인이 무엇인지 예, 뭐 다 아실 것입니다. 우리가 대의를 생각하지 못하고, 어, 어떤 그 잘못된 판단으로 저는 이거는 국민들한테 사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우리 이 정치의 그 큰 대의를 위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아까 뭐 유성엽 의원님께서도 그 말씀을 하셨는데 불변의 진리입니다. 뭉치면 살고 헤어지면 흩어지면 죽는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어, 큰 틀에서 어, 서로 머리를 맞대고 어, 그리고 또 진정하게 국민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제대로 된 국가 방향을 만들기 위해서 어, 우리는 그 화합을 해야 됩니다. 이 화합을 이루지 못하면 우리는 역사의 죄인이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론.
비공개로.
네, 네.
예, 비공개로 진행하겠습니다. 관계자 외에는 대표님하고 공 대표님. 예.